아, 여기는 최강장구 문경지구라고 써놨네요. 정말 지구에서 오셨네. 자, 우리 어린 친구 정말 이거 지금 4,580명이 지금 자네만 보고 있다 지금. 예, 정말 아, 저 웃는 모습 보세요. 장래 정말 저 어릴 때 모습을 보니까 조승현 대표님을 보는 것 같네. 어릴 때 똑같이 생겼네. <laughs> 자, 두 번째 노래. 야, 이 노래 한단 말입니까? 저 꼬마가 연안부두를 부른다는데요. 박수로 출발합니다. 연안부두.
Welcome to Taipei News.
야, 잘한다.
어쩌다 한번 오는 저 배는 무슨 사연 싣고 오길래 오는 사람 가는 사람 마음마다 설레게 하나. 우주의 꿈을 두고 떠나는 배야. 갈매기 우는 마음 너는 알겠지. 말해다오 말해다오 연안부두 떠나는 배야.
Welcome to Taipei News.
바람이 불면 파도가 울고 배 떠나면 나도 울란다. 안개 속에 가물가물 정든 사랑 손을 흔드네. 저무는 연안부두 외로운 불빛 홀로선 이 마음을 달래주는데 말해다오 말해다오 연안부두 떠나는 배야.
Welcome to Taipei News.
자, 우리 문경지부예요.
문경지부 연안부두까지 우리 최연소 어린이와 함께 멋진 공연 잘 봤습니다.
오, 너무 멋져요. <laughs> 특히 우리 유나. 네, 유나가 문경지부의 마스코트예요. 문경지부 원장님도 정말 마음에 쏙 드는 장단을 치시는데 우리 유나는 저 닮았어요.
차렷 경례 수고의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자, 동명지부 나와주시고요. 동명지부 다음에는 울산 남구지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우리 문경지부 짱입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울산 남구지부.
많이 사랑해 주세요.